Tango spotted. Danger close.
자, 이 새끼 크레이버 먹으러 오는 중. 자, 살짝 기어가면서 개새끼. 야, 이 새끼야, 나 thread 있어. 야, 이 새끼야. 맛있어 보였네? 아주. 다음은 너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너야, 이번엔. 오씨. 어디 갈까?
Y'all, let's land there.
그런데 안 갑니다. 피사. 털렸다, 이거. 와, 나 총알이 둘 다 없는데? 어? 왜? 야, 앞에 뭐야? 야, 야, 시체 아니었어? 어? 어라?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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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 귀요미들? 와, 또 죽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다 죽었다. 야, 문 막고 있구나. 오케이. 뭐래. 우와.
오, 미라지. 오. 아우, 가스. 하, 진짜. 어쩜 이렇게 하루 종일 누울 수가 있는지. 야, 얘 패드야. 내가 아까 영 점 육 패드 모양 봤거든? 이 호라이즌? 와, 우리 또 도망갔어? 이기려면 적팀을 보고 연막을 써야겠다. 이봐, 이봐. 지성이 없어요, 아주. 삼 인 큐만 하면 아주 지성이 없어져, 이것들이. 넌 좀 기어 나올 생각이 없니? Why don't coming? Hey? 패스파인더? 뭐 완전 your house인데 이거 플레이가? Your house? 네 앞에 있어. 한번 이겨먹기 힘들다. 지대로 쌌다. 목숨을 걸지 않으면 서로 끝나지 않아.
One less thing to worry about.
와, 왔다. 심지어 또 왔구나.
Hostile landed near me.
아니, 여기보다 위가 있나? 어, 쟤? 쟤 뭐야? Nice. 아, 나 배달 왔는데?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이대로 멈출 수가 없네. 아, 이 모드 문제점이다. 내 크로아상 와플 다 식어, 다 식을 예정. 네, 커피 시켰는데 약간 가격 맞추려고 크로아상 와플도 시켰거든요.
Down to target. Having the chance.
Nice.
Close range.
갔다 오고 싶은데 잠시 들고만 오겠습니다.
살아있, 살아있네? 야, 죽지마! 씨발. 어우, 구원투수 등장! 야, 인질을 잡고 있다. 순순히 투항하라. 어? 야, 게임 나갔어. 못 살리기 앞에서 존나 막아. 와, 또 시작될 뻔했어. 하루 왼종일 살리기 또 시작될 뻔. 어, 느려. 어, 귀여워. 아! 야, 잠깐만, 라운드 쓰리잖아. 오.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오! 내 피 왜 이런겨? 오, 야, nice. Nice 궁. 자리 대박. 야! 또 시작, 시작될 뻔했다. 후. 뭐야, 방금 뭐가 날라갔네, 왼쪽으로. Nice wingman, 뭐야? 좆됐다. 또 시작된다. 계세요. 아니, 뭐야, 여기 위에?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하루 왼쪽에, 어? 야! 얘들아, 어떡하지? 야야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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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몰라, 그냥. 되나? 나 높이 되나? 아, 씨, 높이 안 돼! 아!
Nope.
여기 봐봐. 야! 어, 됐수도? 야, 씨. 얘들아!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얘들아! 살았어! 오, 아, 나만 살면 안 되는데. 어, 어, 야, 살긴 살았는데.
얘들아, 뒤만 좀 넣다가 죽을게 그냥.
Reloading. Got a target. Enemy shield.
Nice. 아, 어차피 내가 죽는 게 이게 맞아. 오케이. 뒤에 한번 혼내줬어? 어디 내려야 될지 모르겠다. 어, 트레일 때문에 더 안 보여. 유후, 자리 대박. 사방 다 괴롭히기. 뭐야 얘? 아씨, 아씨. 아니, 어, 어, 뒤에 뭐야? 눌러! 아씨, 눌러! 친구들 눌러! 우리도 서로 눌러! 눌러! 와, 이 새끼 너무 아픈데? 눌러! 나도 눌러! 얘들아, 부활 비활성하다. 뒤지면 이거 좆되는 거야. 이거 아닌데? 어, 오른쪽에 존나 나대로운 새끼 있는데? 야야야! 야! 오! 좋아! 유모차 끌어! 유모차 끌어! 어, 씨. 와! 아니, 나 뭐 이렇게 죽어? 야, 우리도 눌러! 이 병신아! 아우, 씨. 금방 눌렀으면 됐을 것 같은데. 까비. <laughs> 이 모드는 진짜 승패를 알 수가 없네, 초반. 이 후반에. 이길지 못 이길지 잘 모르겠어.
어디 갔어? 도망가. 뭐야? 왜 이렇게 도망가면서 해, 친구들. 야, 살리러 올 거지? 또 가둬줘? 친구? 되겠다, 너. 너 좀 가자. 구석탱이로 가자, 너. 어디야? 데리고 가, 끝으로. 넌 못 살, 못 살 줄 알아? 가, 가, 가. 구석에서 손 들고 있어. 구석에서 손 들고 있어. 어? 살 생각하지 마, 이 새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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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이 팀원 진짜 때려 죽여도 안 온다. 아니, 나 일로 밀 생각 없다고. 아니, 레이스야. 아니, 드리블 좀 똑바로 해. 어? 어, 이 새끼가 미는 거 왜 이렇게 멀리 날아가? 야, 너 소질 있구나. 아씨. 야, 씨. <laughs> 축구다, 축구. 드리블해, 이 새끼 데리고.
Two thousand years later.
친구 데리고 와. 와, 존나 멀리 날아갔어, 방금. 와. <laughs> 아씨. 아, 콤보 봐. 아이씨. 아. 아, 씨. 사면타 지대로 때렸네, 와. 아, 진짜 미치겠네. 아. <laughs> 팀원도 안 오고 쟤도 징하고 사실 우리도 징하고. 어? 와, 근성이 좋아. 어, 죽었는데? 야, 와, 이거 죽으면은 마지막 목숨이어서 그랬나 본데? 적 분내 전멸 떴는데요, 방금?
Danger close.
자, 이 새끼 크레이버 먹으러 오는 중. 자, 살짝 기어가면서. 개새끼. 야, 이 새끼야, 나 thread 있어. 야, 이 새끼야. 맛있어 보였네? 아주. 다음은 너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너야, 이번엔. 오씨. 귀여운 자식. 와, 뭔가 딱 봐도 크레이버 먹으려 슬라이딩 박을 것 같아가지고 기다려봤더니 진짜 real 바로 왔네. 공중 뜨면 뭐 무적인 줄 아나? Wow, shit. 잠깐만, 이거 아까 걔네 아니야? 오우, 좆됐다, 친구들. 살면 천만원 진짜 바로 지금. 아, 까비. 복수 가야지. 어? 또 날면 사는 줄 아는 새끼 왔다. 또 날아봐. 날 거지 이제. 어, 안 나네 이번에? 와, 이 자식 봐라. 먹어줄게. 어디야 어디야? 아, 머리 쐈는데. 내밀 것 같은데? 야! 까비. 와, 이것도 완전 무적이. 어? 이거 다른 팀인데?
Popping the chimney. An enemy shield.
아, 까비. 오! 야, 그래 뺏겼다. 좆됐다. 총 하나 됐다. 총 이제 하나다. 자자자. 요요요 요. 일로 와. 요요요. 요요요요요. 일로. 여기다. 자리 대박. 시비 걸러 가자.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야! 야, 이주희! 이주희 같은 녀석. 팀원 그냥 어? 살리러 왔구만. 이거 혼자 배터리 먹고 있어? 어우씨. 아, 잠깐만. 머리 위에 뭐 왔다. 어우, 잠깐만. 링. 어? 잠깐만. 야! 야, 얘들아! 어, 야, 씨! 어디 개오바! 아니, 링에 죽었는데? Hey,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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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Revive me, please! Revive me! 콘딧! Revive me! 오케이. 존나 불쌍한 척 완료. 대박. 이거야. 어, 목소리 들으면 이거 안, 안 올 수가 없었다, 진짜. 이거 듣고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진짜 말도 안 돼. 오!
You are the Apex Champions.
<laughs> 아, revive me 해놓고 I know 하는 것도 약간 좀. <laughs>